네, 안녕하세요. 태형입니다. 오늘은 이제 수확까지 얼마 남지 않은 썸머킹들이 뒤쪽에 보이는데요. 수확 전에 필요한 작업과 썸머킹이 얼마나 컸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여기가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썸머킹 밭입니다. 크기가 조금 많이 커졌죠. 이렇게 멀리서 보고 있는데도. 썸머킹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제 붉은 빛이 나면서 초록빛이 나는 사과이기 때문에 이제 적엽 작업을 좀 통해서 이렇게 반 정도만 붉은 빛을 내줍니다. 물론 아직 적엽 작업은 하지 않았는데 이제 시간이 조금 더 지난 뒤에 어느 정도의 적엽 작업을 바로 해줄 것 같습니다. 겨울 사과들처럼 이제 밑에 반사 필름이나 이런 걸 깔지 않기 때문에 이제 전체적으로 붉은 빛이 나지 않고요. 이제 아오리나 이런 사과, 여름 사과들처럼 이제 초록색 빛이 나는 사과지만 한 반 정도는 적엽 작업을 통해서 이제 붉은 빛이 조금 띄게 해서 새콤달콤한 사과를 이제 수확을 해서 판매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사과들이 제법 큰 사과들은 이미 벌써 이렇게까지 많이 컸고요. 이제 나뭇잎이 이렇게 들리면서 이제 한쪽 면은 조금 붉은 빛이 나고 한쪽 면은 이렇게 아오리처럼 초록색 빛이 나는 사과입니다. 이제 썸머킹 같은 경우에는 새콤달콤한 맛 중에 이제 단맛이 조금 더 많이 나는데 수확을 좀 일찍 하게 되면 이제 새콤한 맛이 많이 나고 이제 좀 확 익혀서 판매하게 되면 이제 단맛이 좀 많이 납니다. 대신 이제 너무 많이 익혔을 때는 이제 과육이 많이 물러지기 때문에 식감이 엄청 떨어져서 어느 정도 익혀서 수확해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제 썸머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오리와 다르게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도 이제 붉은 빛이 조금씩 보이는 품종의 사과입니다. 그래서 이제 적엽 작업 같은 경우에는 한쪽 면만 햇빛이 잘 드는 곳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파리만 조금 걷어내주면 되고요. 이제 부사를 수확하기 전에 걷어내듯이 많이 걷어내는 게 아니라 이제 한쪽 면이 조금 붉은 빛이 날 수 있게 이제 적엽 작업을 조금 해주는 게 이제 보기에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썸머킹이 그렇게 안 커 보이는데 지금 이제 부사들도 거리 적과를 진행 중이고 해서 지금 바닥에 떨어진 부사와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지금 썸머킹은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물론 지금 여기서 이제 크기가 더 커져서 판매를 하겠지만 이제 며칠 뒤부터 이제 비가 또 오기 시작해서 이제 그때 성장을 많이 해서 이제 새콤달콤한 이제 썸머킹이 수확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썸머킹 같은 경우에는 적엽 작업을 손 한번 대주고 난 뒤에는 이제 수확만 남은 상황이네요. 네, 이제 이렇게 사과를 보다 보면 지금 사과들이 이제 나무들이 위로 많이 올라가 있다가 지금 사과가 많이 커서 많이 처진 모습인데요. 이제 저번에 적과할 때 이제 썸머킹은 이제 끝에 달아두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던 게 끝에는 요런 사과가 많이 나옵니다. 지금 요 사과 같은 경우에는 요 중간에 사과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달아놨는데요. 지금 이런 사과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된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판매는 조금 힘들겠죠. 그래서 이제 끝에는 이제 사과를 많이 달아두지 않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끝보다 이제 여기 바로 끝보다는 뭐 이렇게 중간에 하나 놔둬주는 게 사과가 훨씬 이쁘게 나옵니다. 네, 이제 수확까지 얼마 남지 않은 썸머킹을 조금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수확 전에 이제 적엽 작업을 조금 해준 다음에 이제 썸머킹이라는 사과는 이제 수확만 남은 것 같습니다. 이제 며칠 뒤부터 비가 오고 사과가 조금 더 커지고 더 익은 다음에 수확을 하면 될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